네, 이거는 뭐 한 사건이 다른 사건에 뭐 영향을 주지 않을 때 뭐 이런 말이 나오는데 그런 말로 받아들이지 말고, 응? 무조건 뭘로 하냐면은 무조건 얘로 해. 사건 A하고 B가 독립인지 독립이 아닌지는 그냥 확률을 구해. PA를 구해. 그리고 PB를 구해. 그리고 PA 교집합 B를 구해. 이 두 개 곱한 게 이 교집합 PA 교집합 B가 같다면은 이게 성립하면은 무조건 독립. 이게 성립하지 않으면 종속. 이렇게 말로 따지지 마. 헷갈려.
네.
응? 무조건 어떤 두 사건이 독립이니 종속이니 하면은 무조건 얘로 계산을 해서 확인을 해야 돼. 오케이? 그게 결론이야. 끝이야, 끝. 뭐가 있을까? 아, 독립이다 하면 떠올라야 될 게 좀 있어. 응? 두 사건 A, B가 독립이다 하면 이게 1등, 이게 떠올려야 되고, 그 다음 2등이 뭐냐면은 A하고 B가 독립이면 A 사건과 B의 여가 있을 거 아니야? B의 여사건, 얘도 독립이고 A여와 B, A여와 B여도 전부 다 서로 뭐야? 서로 독립이야. 응? 그리고 독립이면 또 한 가지 더 떠올라야 될 게 P, A bar B는 독립일 때는 그냥 얘는 P, A가 되는 거야. 왜 그러냐면은 이거 계산할 때 어떡하지? 조건부 확률이니까 분모에 뭐가 오는 거야? P, B가 오는 거지. 그리고 P, A 교집합 B로 계산하는 거지. 근데 독립일 때는 P, A 교집합 B가 P, A 곱하기 P, B라 그랬지.
네.
자, 독립이면 무조건 이게 성립한다고. 독립일 때야 지금. 응? 그러니까 P, B가 어떻게 돼? 약분돼서 결국 뭐만 남어? PA만 남는다. 오케이? 이 독립하면은 이 세 가지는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AB가 독립이면 곱한 게 무조건 교집합과 어떻다? 같다. AB가 독립이면 A와 B여, A여와 B, A여, B여도 각각 이 세 가지도 전부 다 독립이다. 그리고 PA bar B는 그냥 PA로 계산하면 된다. 요거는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오케이? 자, 문제를 하나 풀어보자면, 자, 필수제 6번인데 이게 시험에 의외로 잘 나와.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거야. 주사위 던지기야, 주사위. 주사위를 던지는 건데, 사건 A가 홀수, 사건 B가 3 이하, 3 이하. 사건 C가 2 또는 5가 나오는 거야. 이때 서로 독립인 사건만을 있는 대로 고르래. 응? 이때 독립인 사건은 일단 A하고 B를 조사를 하래. 무조건 뭘 구하라고? 확률로 구하라고. 확률로. PA는 한 개의 주사를 던졌으니까 모든 경우에서는 6이고요. 홀수 몇 개지?
세 개,
3개. 그다음 PB는 이건 PA고 PB는요 3 이하가 나올 확률이야.
세 개,
6분의 3. 그리고 태선이 뭘 구하라 했지? P A 교 B를 구하라 했지? 홀수이면서 3 이하인 건 뭐지?
1, 4.
2라고 3이지. 6분의 2야. 자, 이 두 개 곱한 게 얘랑 같냐고.
아니요.
이게 6분의 3 약분하면 2분의 1이잖아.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 이건 3분의 1이잖아. 같지가 않잖아. 그럼 독립이 아니라고. A하고 B는 독립이 아니라고. 무조건 계산하라고. 알았어?
네,
이걸 뭐 홀수하고 뭐 3 이하가 영향을 줄까 안 줄까 뭐 이런 생각하지 마.
네.
겹치잖아. 그럼 주사위를 던지기 때문에 사실 상관이 없는 거기 때문에 독립인 거거든. 어쨌든 사건을 따질 때는 항상 무조건 뭐로 하라고?
계산을.
계산하라고. 이번에 A하고 C야. 홀수 확률 1분의 1이었고 C 2 또는 5가 나온 확률은 3분의 1이겠지. 6개 중에 2개니까. 그럼 교집합은 홀수이면서 2 또는 5인 거야. 뭐야? 5밖에 없잖아.
네,
6분의 1이지. 곱한 게 어때? 같지.
네,
그러니까 PA 곱하기 PC가 PA 교집합 C랑 같은 거니까 이때 A하고 C는 무슨 사건이다? 독립 맞습니다. 두 사건 서로 독립이야. 오케이? 독립이 아니면 종속이라고 생각하면 돼. 독립이 아니면 뭐다? 종속이다. 그다음 B하고 C는 B하고 C 해보자고. 이번엔 BC를 조사하래. B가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고요. C 2 또는 5가 나올 확률은 PC는 3분의 1이었지. 이제 3 이하이면서 2 또는 5가 나올 확률이야. 5밖에 없어. 3 이하이면서 2 또는 5니까 200이 없잖아.
네, 네.
6분의 1이야. P, B 교집합 C고 맞잖아. 두 개 곱한 게 얘잖아. 그래서 B하고 C도 서로 뭐다? 독립이다.
독립.
은근 시험에 잘 나옵니다. 오케이? 그러면 될 것 같아.
네. 음.